자, 우리 지난해 2024년에 걸쳐 가장 중요한 AI 기술의 발전이 뭐죠?
예. 그거 제가 이제 이 책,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것 중에서도 책을 그 내용으로 시작을 했는데 잠깐 보여드릴게요.
예.
요거, 요게 이제 제목입니다.
넌 두드리니 난 말로 한다.
넌 두드리니? 난 말로 한다.
<laughs>
<laughs> 제가 이제 왜 이걸 그 가제로 잡았냐면, 작년, 재작년 2년 동안 AI를 공부하면서 특히 작년 24년에 제일 그 시작하면서 제가 첫 번째 사람들한테 그 작년과 올해 또 다른 AI의 특성을 하나만 꼽으라고 그러면 그 multimodal, 예, 음성 인식이 가능해진다.
예, 그쵸.
예, 그래서 이제 더 이상 키보드를 두드려 가지고 입력할 생각을 하지 마라. 예, 요 얘기를 정말 제가 거의 작년 1월 1일부터 얘기를 막 울부짖다시피 얘기를 했거든요.
그쵸. 예,
제발 키보드를 버려라라고. 근데 실제로도 제 말이 틀리지 않았어요.
네. <laughs>
그 작년에 예, 9월 중순에 이제 그 이 챗GPT에서 그 고급 음성 모드라고 예, AVM, 예, 그 Advanced Voice Mode라는 걸 이제 그 공식 출시를 하면서 그동안에 나왔던 그런 그 모델하고 다른 게 뭐냐면 요거 잠깐 이 화면으로 보여드리면 챗GPT 이놈이거든요.
맞아요. 예, 네,
지금 이제 웹 버전으로도 얘가 이제 뜨니까 웹 버전 챗GPT 가보면 예. 이게 지금 무료 버전 사용자도 요거 있죠. 이게 음성 모드.
네.
예, 요게 지금 활성화됐거든요. 그래서 요거 띵 하고 누르면 얘가 이제 블루문 예, 주니퍼입니다.
어, 무료 버전도.
제가 이제 여기 처음 설정할 때 그 이 목소리를 남자 목소리, 여자 목소리 가지고 9개인가?
예,
그 중에서 하나 선택할 수 있는데 예, 주니퍼가 원래 이 블루문이 나오기 전부터도 디폴트로 이게 여자 목소리, 약간 낭낭한 목소리 주인공이었거든요.
아홉 개. 예, 그쵸.
지금 이제 그 목소리로 지금 세팅해놨는데 이게 진짜 그 사람처럼 이제 답을 하거든요.
네.
옛날에는 얘가 답을 할 때 좀 사람들한테 이걸 쓰라고 권하기가 좀 어려웠던 이유가 뭐냐면 그 무전기 통화하듯이 마치 그 순차 통역하듯이 기다렸어야 돼요.
사람처럼. 늦었죠.
내가 한마디 하면 얘가 답을 할 때까지 조금 쉬었다가 얘가 뭐라고 하면 또 다시 묻고 또 얘가 한마디 할 때까지 또 기다렸다가 다시 하고 이렇게 인터벌이라고 그러죠.
그쵸. 네,
이 텀이 길었어. 그래가지고 왠지 이게 사람하고 대화를 하는 것처럼 자연스럽지가 않은 거예요.
네,
자꾸 이게 중간에 그 기다려야 되는 타임이 생기니까. 근데 이게 지금 작년 9월에 그 AVM이라는 고급 음성 모드라는 게 탑재되면서 요 delay time이 없어진 거예요. 지금은 제가 말을 말하고 시키면 얘가 응답을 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1초도 안 돼요.
네.
그냥 잠깐 내 말이 끝났다 싶으면 얘가 바로 응답을 하거든요.
0.23초라고 그러던데.
실제로 한번 제가 얘기해 볼게요.
네.
주니퍼, 내가 좀 전에 무슨 얘기했는지 너 들었어?
맞아요. 거의 실시간으로 반응하죠?
네.
네, 정말 자연스럽죠.
예. 그래서 이 모드가 나오기 시작했다는 게 이제 제일 큰 거고요.
예.
얘가 나오는 거를 그때 이제 직감을 했기 때문에 예, 작년 한 해 동안 내내 이제 그 얘기를 했거든요.
그렇죠.
제발 이제 그 AI랑 어떤 그 대화를 나누거나 명령, 지시를 할 때 더 이상 키보드를 쓰려고 하지 마세요.
타자기
이제 말로 하시면 됩니다. 실제로 지금 주니퍼를 제가 예시로 들어 보여드렸지만 저 delay time도 거의 없어졌고 그다음에 음성 인식의 오류도 거의 없어졌거든요.
없어요.
제가 딱 이렇게 해보면요.
예.
뭐 고유명사 뭐 한두 개 좀 발음이 이상하게 들리는 거 외에는 거의 95% 이상 정확하게 인식하거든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제가 실제로 외부에 나가서 이렇게 강연을 하거나 특강을 할 때도 저는 거의 키보드를 안 써요.
예.
작년부터도 이미. 뭐 올해는 더더군다나 쓸 일이 없을 것 같긴 하지만, 그리고 말로 다 그 얘기하고 말로 명령하고 지시하고 이렇게 해서 대화하는 방식으로 일을 하면 내가 다 알아듣고 수행을 하는데, 그러면은 실제로 타이핑을 하면서 막 오타 수정해 가면서 이렇게 하는 거, 그다음에 타이핑하는 동안 또 보는 사람들은 기다리고 이렇게 했던 거에 비하면 거의 입력 처리 속도는 최소한 3배는 빨라집니다.
예.
2배도 아니야. 3배는 빨라져요. 말로 하는 것과 타이핑을 하는 것의 차이는 거의 한 3배 속도 차이가 나요.
그렇죠. 5배.
그래서 요게 일단 작년에 제가 그 제일 크게 기존 AI하고 이번에 새로 바뀌는 AI의 가장 두드러진 차이는 일단 음성 인식이 실시간으로 가능해진다는 거 하나를 좀 제시를 했는데 그거는 거의 현실화됐고요.
예. 예. 음.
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 제일 큰 특징은 뭐 웹 검색. 예.
그렇죠.
웹 검색이 드디어 챗GPT한테도 붙었다는 거죠. 물론 그 전에도 그 유료 버전 쓰시는 분들한테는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그 빙 엔진이 붙어가지고 그 검색을 해주긴 해줬었어요.
붙었죠. 예.
아예 안 됐던 건 아닌데 문제는 <laughs> 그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빙 검색 엔진의 이 뭐죠?
제대로.
검색 결과 퀄리티가 너무 떨어져요.
빙신 같다.
실시간 검색이 사실 안 돼요. 해보면은.
예, 예, 맞아요.
지금도 좀 없잖아 그런 면이 있긴 한데 그 거의 뭐 오늘 날짜 뉴스를 찾아주라고 그래도 막 며칠 전께 나온다든가 일주일 전께 나온다든가 막 이렇게 막 비일비재했거든요.
예. 그렇죠.
근데 이제 그게 이제 그나마 이번에 이제 11월 1일자로 챗GPT 서치라는 이름의 그 검색이 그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랑 조금은 이제 좀 약간 거리를 두면서 챗GPT 자체 이제 검색 엔진에 대한 그 상품이 서비스로 공식 출시가 됐고, 그거를 12월부터는 이제 일반 무료 사용자도 쓸 수 있도록 이제 허용을 해줬기 때문에 이제 그동안에는 검색을 제대로 지원을 못하거나 안 해가지고 그 팩트 체크가 안 된 이야기들이 마구제비로 이제 나와서 그 사람들을 좀 신경을 거슬리게 했거나 그 믿음을 못 줬던 부분들, 예, GPT 응답이 믿음을 못 줬던 분들을 상당 부분 이제 커버할 수 있게 된 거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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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예. 음,
그 하여튼 작년에 있었던 변화 중에서 제일 큰 변화 한 두 가지만 꼽으라고 그러면 한 두 가지를 딱 봐요.
두 가지가 서치, 음성 서치.
음성인식 모드가 더 이상 예, 대기 타임이 필요 없게 됐다.
예,
거랑 이제 그 실시간 검색 기능이 디폴트로 이 LLM이랑 이렇게 그 통합이 이루어지면서 이제 더 이상 그 얘가 사실이 아닌 거를 지어서 얘기를 해요라고 하는 그 hallucination의 그 이 단점이 현저하게 이제 그 제거되었다.
네, 네, 예, 예. 그렇죠.
100% 지금 제거되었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이제 그 두 가지가 그 예, 작년 재작년에 AI에 의해서 우리가 스트레스 받았던 거에서 가장 핵심적인 장벽 두 개가 사라진 거예요.
그렇죠. 엄청난 큰 변화죠. 예, 예.
그 점이 이제 24년도에 가장 큰 변화였다라고 보는 거죠.